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께 예쁘게 보이려고 스텐볼을 3개 샀습니다. 영상 찍을 때 사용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스테인리스는 제작 과정에 연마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연마제가 세제와 물로는 제거되지 않는다고 해요. 지금부터 연마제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연마제는 먼저 기름으로 닦아야 한다고 합니다. 먼저 식용유로 닦아 보겠습니다.
이게 스킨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새까맣게 나오네. 더 좋은 게 더 새까맣게 나오네. 세상에. 이렇게 기름으로 닦으면 이렇게 새까맣게 나와요. 아이고, 너무 많이 나오네. 이렇게 새까맣게. 세상에. 이것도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세상에.
깨끗한 키친타올로 기름을 한 번 더 닦겠습니다.
2단계로 주방세제로 닦아주겠습니다.
그릇이 커서 씻기 힘듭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씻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물을 한 냄비 받아서 이걸 끓일 겁니다. 끓여서 이것은 식초입니다. 식초. 식초 한 컵을 여기에 부어서 이 물을 끓일 겁니다. 네, 여러분 이제 물이 끓고 있습니다. 이거 냄비를 이것도 이렇게 해서 한 10분간 끓일 겁니다. 이렇게 하고요. 아, 뜨거워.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같이 넣어서 이렇게 했어요. 한 10분간 끓이겠습니다. 네, 한 10분간 끓였거든요. 한번 볼까요? 하나씩 삶아야 이렇게 다 이렇게 쓴다네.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연마제가 깨끗하게 씻겼겠죠? 이렇게 해서요. 깨끗한 물로 부드러운 수세미로 한번 씻으면 됩니다. 한번 끓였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씻으면 되겠습니다. 네, 되겠습니다. 설치해드릴게요. 여기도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세미로 씻으면 끝입니다. 연마제를 깨끗하게 제거했습니다. 소독소독합니다. 스테인리스는 이렇게 연마제를 제거하고 사용해야 됩니다. 처음에 샀을 때는 이렇게 연마제를 제거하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식초물에 10분 끓여서 다시 찬물로 부드러운 수세미로 깨끗이 싹 씻어서 키친타올로 싹 물기를 제거했습니다. 아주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연마제가 다 제거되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